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은 처음 첫 방송! 아직 정규 방송 아니지만 오지는 지택의 첫 방송 상자깡입니다.
오빠,
오늘은 뭘 할 거냐면 상자깡을 다 한 다음에 크라운 상자까지 열어보는 것까지 한번 해볼 건데요. 제가 아레나 7을 올라갔다가
엄마 거꾸로 보여.
다시 내려와서 로얄 자이언트랑 엘바랑 메가미니언 이긴 한데 많이 쓰진 않고 지금 로자만 쓰고 있습니다. 그러면 한번 열어볼게요. 먼저 무료 상자부터 열겠습니다. 골드, 장군린, 오!
응?
용 떴네요. 무료 상자, 골드, 맞죠? 자이언트, 네, 자상 갑니다. 골드 969, 장고블린, 방탄병, 폭탄타워 16개. 이제
눌러볼까?
영웅상자 갑니다.
너무 산다.
다크프린스! 네, 다크프린스 좋아요. 페카, 대공대, 베이비드래곤. 네, 많이 나왔죠.
내 말을?
그 다음에
응?
마법상자.
너무 산다.
조야.
응.
아니, 또 시끄러울 수가 있어요. 제 동생이 자꾸 이렇게 말을 해서.
응?
고블린,
골라.
호병사, 인연패거리, 폭탄병.
또 났다.
아, 전설 안 나오겠네.
아, 또 났어. 또 났네, 또 났네.
영광로. 에이, 전설 안 나왔네요.
응.
분노마법. 여기까지. 마지막 마법상자 갑니다. 144개, 아, 444개, 인연패거리 5장, 화살 6장, 검정마 24장, 연타 25장, 바로 연두막 5장, 용광로 6장. 아, 또 안 나왔네. 계속 분노만 나오네. 그러면
사진 좀 골라볼까?
됐고, 이쯤 됐고, 이제 게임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크라운 상자를 열어야 되니까
시작!
해볼게요. 이제 조용 집중하겠습니다.
와, 완전 많다.
아무보다
비 많이 깎았죠? 지금까지는 뭐 잘하고 있는데 바퀴로 막을게요. 2차 프린스 달려라. 감전 찍 통나무 굴리고 프린스를 살려둬야 되기 때문에 뭐 프린스는 못 받고 죽겠죠. 아처 발키리 해골군대 두면 처리가 빨리 되기 때문에 프린스까지 두면 이제 게임 끝났습니다. 이제 통나무 한번 또 굴려주고 뒤에 아처 보급해주면
공주 어디세요?
감전 둘 필요 없겠죠. 네. 또 이제 스펠 쓰겠죠. 또 스펠 됐죠? 스펠 빠졌네요. 통나무 올릴게요. 이제 우리 얘네들은 아처 다 처리해주시고 서른데스 들어왔죠? 로자까지 넣어주면 이제 뭐 거의 다 됐다고 보실 수 있습니다. 네, 로자 계속 때리고 있죠. 감전까지 찍 하나 해주고 네, 부쉈습니다. 이렇게 1승 먼저 챙겨보고요. 15상자 먼저 깔게요. 다크 프린스가 오, 아레나 7가 올라갔네요. 또 다크 프린스가 나오긴 했는데 아레나 7에서 뭐가 나올지 기대가 되네요. 로자덱이 이제 점점 더 많아지고 있고요. 뭐가 또 어떻게 될지 모르기 때문에 전 원래 항상 여기다 둡니다. 로자를. 고자 고자 로자 프린스 먼저 해공대 둘게요. 선빵, 감전, 찍.
엄마 콜라 어딨어?
그럼 두 방씩 뒀죠. 공격해서 통나무 한번 굴려줄게요. 통나무 굴려준 다음에 발키리로 작뚝, 작뚝, 작뚝. 오케이. 잘 막았죠, 이번에? 원거리 아처. 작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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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작뚝 죽었고, 팔 날려도 뭐 큰 소용은 없고요. 아직까지는 피가 제가 많이 깎았죠? 지금 상대가 해골 무덤이 있어서 그런데 신경을 많이 써야 돼요. 다시 이번에 앞쪽에다 좀 둘게요. 로자를. 바로 프린스 들어갑니다. 프린스 두 마리죠. 뛰어서 또 방어를 이렇게 하네요. 감전 두면 프린스는 이제 돌진이 가능한데 지금 통나무로 살짝씩 한 번 더 밀어주고 이제 이런 애들로 딱 막아주면 네, 됐어요. 제가 아까 프린스 돌진 때문에 피가 좀 많이 깎였네요. 해운대 많이 거슬리네. 로자는 소환할 수 있는데 상대도 워낙 프린스가 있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아처, 마녀, 발키리 피 많이 깎이죠? 아, 피 겁나 많이 깎였네. 이러면 안 됩니다. 또 이제 한방빨을 노리죠. 또 저는 한방을 노리는 인간이기 때문에 한방 노립니다. 한방 갑니다. 한방 가고 있어요. 때렸어요. 끝났어요. 네, 마녀가 있긴 한데 열심히 때려주고 발키리로 열심히 또 깎아주면 프린스가 뒤에서 아처가 앞에서 7, 5, 4, 3, 2, 1. 전투 종료. 이번에도 또 이겼네요. P91로 이겼네요. 감전 두 방 때려도 뭐 사망하는 그런 각인데 이겼고요. 크라운, 제가 누적 데미지 싸움에서 크라운을 많이 못 얻어요.
못 얻는 그런 덱이라고 할까? 그렇기 때문에 하고 앞에 광역, 뒤에 공중을 넣어줘야 돼요. 그래서 앞에 광역 하나 넣어주고 뒤에다가는 공중을 넣어줘야 돼요. 그쵸? 공중 나오죠? 봐봐요. 제가 공중에 약하거든요. 그래서 앞에다 공중 넣어주고 앞에다가 거 넣어주고 뒤에다 공중 넣어주면 생각보다 엄청 좋아져요.
그래서 어디?
덱이 데미지도 많이 안 들어갔고 지금 다 좋고 모든 거 다 좋죠 지금. 아, 감전 잘 썼네. 뭐 빨리 막을 필요는 없지만 제가 좀 무리를 했네요. 이번엔 무리를 했어요. 무리 데스. 700, 아니야 700까지 내려갔죠. 그래도 해골 군대가 있기 때문에 아처 뒤에 프린스로 넣어줘서 때를 우선 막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전 칙 오케이. 많이 때릴 수 있죠. 그리고 많이 때렸죠. 다시 엘릭서를 모을게요. 스펠이 two spell이 있기 때문에. 아, 라바덱! 라바하운드네요. 어쩔 수 없어요. 가야 돼요. 출동해야 돼요. 여기는 어차피 로자가 부숴줄 거고. 네, 됐네요. 로자 부숴줄 건데 이 공중 막기가 진짜 어렵단 말이에요. 이 공중 지금 막아야 돼요, 이거. 못 막겠네, 이거. 아, 나 이러면 또 안 된단 말이에요. 공중 이러면 못 막아요, 이거. 네, 어쨌든 라바덱을 감전으로 칙 막고 뭐 어쨌든 잘 방어했는데 또 라바. 아, 나 라바 이러면 안 되는데. 오, lag 걸리죠, 계속. 괜찮아요, 괜찮아요. 그냥 무시빨 하면 돼요. 무시빨. 무시빨, 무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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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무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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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시. 무시빨, 무시빨, 무시빨. 무시빨, 무시빨, 무시빨. 팔랑팔랑 무시합니다. 팔랑팔랑 무시해줘요. 위쪽에 아처. 지금 다 스펠을 썼기 때문에 충분히 감전 이길 수 있고요. 해골군대, 통나무, 그리고 다시 마녀. 시간만 끌면 돼요, 이제. 시간만 끌면 되고 제가 계속 쳐들어오기 때문에 시간만 잘 끌어주면 됩니다. 해골군대 끝. 됐죠? 이겼어요. 라바덱 이렇게 이길 수 있어요. 어그로만 잘 끌어주면 돼요. 아, 골상 마지막인데 이거 크라운 상자를 또 못 갈 수가 있겠네요. 어쨌든 로얄 아레나 용광로, 통나무, 으차. 한 대도 못 때렸죠? 이렇게 되면 또 다시 해골 군대 내시고 발키리 위에다 두시면 됐죠? 발키리 잘 뒀네. 이게 정말 잘 둔 거예요, 저거. 진짜 잘 둔 거예요, 저거. 발키리. 아처들이 발키리 죽여주고. 지금 둘 다 피가 지금 제게 훨씬 많이 깎여있기 때문에 위험한 상태예요, 지금. 이래도 타워 터집니다, 이거. 이거 얕보시면 안 돼요. 이래도 타워가 터질 수가 있어요. 아, 용광로 잘못 설치했네요. 통나무가 싹 밀려. 이렇게 되면 또 감전 찍 해주고. 이러면 타워피 많이 깎이죠. 600까지 깎였네요. 저기 쪽을 성도로 터트릴게요, 그냥. 마녀찡. 쟤는 아직 제가 발키리가 있는 걸 모르는 것 같아요. 아, 법사. 법사가 충분히 있어도 되는데, 아, 저 가르마 태워주고 밀고 오죠. 이때 통나무 하나 굴려주면 피가 애들이 쑥쑥 달기 때문에 감전 찍. 오케이. 많이 깎았죠? 또 깎이겠네, 여기. 아, 나 지겠네요, 이번 판. 아, 졌다. 아, 나, 씨. 로자로 그냥 부십시다. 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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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발키리, 발키리랑 발키리, 빵, 빵, 빵. 오케이. 이제 해골군대나 그런 애들로 좀 방어를 해주고. 때려. 한 대! 감전! 오케이! 감전 잘 썼어. 통나무 밀고 때리고 발키리 고 죽이고 죽이고. 오케이. 죽이죠. 잘 싸워주고 있는데 지금 제 상태에서는 타워 피가 더 없어서 문제예요. 먼저 아처랑 맞고 해골군대 들어가서 통나무 하나 굴려주고, 지금 여기 뒤에 프린스, 발키리는 뭐 별로 크게 상관 쓸 필요 없고. 건데기네요, 보니까. 이렇게 심하냐, 건데기 왜? 건데기 이렇게 심할 줄은 몰랐네요. 건데기 이렇게 셀 줄은 몰랐는데 건데기 생각보다 많이 세네.
건덱 세네요. 역시 건덱입니다. 다시 통나무 올려주고 쟤는 그냥 맞을게요. 어차피 여기 타워 먼저 터트리면 되는 상황이라서 발코리 발코리 꾸리꾸리 발코리 감전 하지마. 여기 쪽에 496까지 깎았죠. 마녀니까 처리해주겠죠? 네, 뛰었죠. 프린스 짜생 법사징.
야, 너가 바꾸냐, 오해빈?
아, P96에 아, 무승부예요. 괜찮아요. 크라운 제가 하나 땄죠. 크라운 두 개만 따면 되기 때문에 안심적으로 할 수 있어요. 다시 로얄 아레나. 아, 게임이 정말 어렵네. 제가 홀랩이 낮아서 게임이 너무 어렵네. 프린스 레벨 3렙 발코리 그리고 해공대. 헉! 클라스 클라스? 아, 또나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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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죠. 또나도. 근데 제가 피가 그냥 원래 깎여있는 상태라서 아, 또 이따구로 게임하죠, 사람들이. 그냥 저는 뭐 아처는 무시잼. 전 무시하고 전 로자랑 앞쪽에 프린스, 뒤쪽에 마녀 덱으로 갑시다. 8 쪽에 프린스, 뒤쪽에 감전찍. 오케이. 그리고 해공대 때리고, 아, 쟤도 통나무가 있네. 뛰어올 때 통나무 하나 틱하고 굴려주고, 안 뛰어나? 아, 뛰어오네. 아, 나 졌어요, 이거. 졌어요. 졌어요. 완전히 졌어요. 뛰어오죠, 또. 아, 나 빵. 빵, 오케이. 아, 전설이 많네, 저 인간이. 저 인간이 전설이 생각보다 많이 있네요. 저분이. 이러면 안 되는데. 이러면 또 지죠. 지지죠. 또 져요. 지져요. 이러면 또 집니다. 지져요. 이러면 또 지집니다. 네, 마녀끼리 혼자서 싸우고 있고, 감전찍, 오케이. 또 통나무. 아, 그놈의 통나무가 지금 너무 세요. 해골공대 처리.
로자 터트려야죠 이제. 통나무. 너만 통나무 있는 거 아니야 친구야. 그리고 토네이도는 프린스로 막아주고 감전 찍. 오케이. 통나무 또 굴렸네요. 아, 나 해골군데. 아니 너 왜 못 나가니? 점프를 못하니 왜? 너 앞으로 좀 나가봐. 아니, 아, 나 뒤졌네. 뒤졌네요. 이렇게 하면 못 끝내요. 이렇게 하면 이길 수 없어. 나 이렇게 하면 이길 수 없단다. 미안하단다. 뭐 마냥 그냥 이렇게 처리해주고 프린스나 그런 걸로 그냥 처리해주고 감전 찍하고 다시 해골군데 뛰어서 또 처리해주고. 좋네요 이번엔. 아, 상대 전설이 너무 많았어요. 방어를 특히 너무 잘하네요. 2042까지 올라갔긴 했는데 사실 로얄 아리나 딱 보니까 애들 레벨이 높아지니까 좋네요. 상대가 어디까지 몰라서. 아, 해골군데 발키리 좀 일찍 둬야 되겠네요. 상대는 이렇게 있다는 거 알겠죠? 아, 잠깐만. 공중공격 필요해. 아, 지금 반사경? 지금 저거 하나 하려고 지금 반사경을 쓴 것 같은데 지금 저 공중 이거 못 막아요 이거. 아, 공중 막을 게 없어. 뒤졌네. 물량덱이네요. 뭐냐. 만으로 4렙이야 어떡해. 왜 이렇게 좋냐 애들이 다. 건데기다. 씨발. 망했다. 터졌네요. 한 방에 이렇게 들어올 줄 몰랐는데 17까지 떨어졌네. 이번에 이겨야 돼요. 아, 벌써 20분 넘어가고 있습니다. 제 덱이 약점이 좀 많은 덱이라서 요즘에 감전 대신 화살을 쓸까 하고 있는데 그게 낫겠죠. 화살 요청도 하고 있고. 왜 고맙다는 거야 쟤는 또. 배아쳐 뛰고 프린스 달려나가죠. 그럼 더 많이 빨라지죠. 뭐야, 상대 아무 짓도 안 하죠. 이모띠만 난리네. 아, 상대 트로피 낮출래네. 트로피 지금 낮출라고 저러는 거네요. 트로피 낮출라고. 아니, 타워 하나 주고 시작하려는 건가? 아니네요. 트로피 낮출라고 하는 애네. 그러면 뭐 특별히 해줘야죠. 네, 됐네요.
실버 상자. 네, 마지막으로 크라운 상자까지 하나 열고 가겠습니다. 하나, 둘, 상자깡 다 됐던 거죠. 하나, 둘, 셋, 갑니다. 과연 5장, 골드 409개, 보석 3개 많이 나왔네요. 레전드 2마리, 올 알바 7마리, 삼총사 6마리, 미니언, 아, 미니언 자꾸 나와요. 아, 뭔가 필요한 카드들은 많이 안 나왔는데 그래도 감전 대신 이제 화살을 쓰기로 했습니다. 3.9라서 되게 좀 무겁긴 했는데 아까 전에 그런 사람들을 방어하기 위해서 더블 스펠이지만 공중 공격할 게 많이 필요해서 베이비를 다시 쓸까 그러면? 아, 저 빼고 베이비를 넣을까요? 이렇게? 베이비를 넣을까? 네, 그럼 맞춰 빼고 베이비를 넣기로 하겠습니다. 네, 모두 잘 봐주셔서 고맙고요. 그러면 이만 안녕히 계세요. 이제 제가 또 마크, 그리고 제가 마크 서버도 할 건데, 마크 서버도 할 거니까 여러분 많이 봐주시고요. 마크 서버 플레이 하는 거랑 마크 서버 제가 만들어서 하는 게 있거든요. 만들어서 하는 게 있는데 마인크래프트 서버 마스터 아시죠? 그 서버 마스터의 서버 방번호 이름 알려주시면 제가 들어가서 플레이해서 방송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댓글로 많이 많이 남겨주시고요. 좋아요와 구독하기 꼭꼭 눌러주세요. 안녕.